자, 화면을 터치해서 이렇게 미세요. 예, 좌측으로 미시면 영상 골라서 보시고 위아래로 스크롤해서 보면 편해요. 예, 스마트폰으로. 자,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영상 같아가지고 이제 돈 불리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매 체결을 엄청 중요시하거든요. 근데 이 투자자가 이제 주식을 이제 반대매매 되도록 일부러 주식을 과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다른 게 날아가 버리면 얘를 안 팔고 그냥 가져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매매 물량을 안 팔고, 예, 신용비율이 올라서 보유를 해서 가는 경우가 있거든. 이제 그 과정인데, 이제 그것을 이제 지적을 한 거예요. 제가 원격으로 보통 장중에 한 10개에서 도움에 같이 10개에서 15개는 모니터를 해요. 잘 하고 계신가 매매를. 그래서 안 되는 거는 원격으로 보다가 바로 이렇게 지금처럼 가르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놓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많은 작업을 배우셔야 됩니다. 반대 매매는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지금 종목들은 상승 안 한 상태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가 올라가 있는 상태니까 종목들은 오후에는 급등주 나올 수도 있, 내 종목. 그래서 반대 매매를 정리를 해야 돼. 그러면 손이 들어가기 전에 조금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손 먼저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오늘 장이 좋으니까 오후장이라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죠. 이렇게 멍청하게 가만히 있으면 안 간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반대 매매를 아침에 미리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수익 종목도 있고 손실 종목도 있어요. 그죠? 수익 종목이 없다면 손실 종목으로 손을 대야 되는데, 이건 제가 그전에도 얘기를 했잖아요. 손실이 적은 걸로 손을 대라. 수익 종목과 손실 종목이 있으면 반대매매 손을 댈 때는 수익 종목을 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얘를 손을 대니까 마이너스 팔자마자 미수 또 70몇만 원 생겼죠. 얘를 팔았으면 다시 살 수 있거든요. 팔고 나서 재매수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뭐냐면, 기존에 종목 찾아서 나가서 깡통 나는 사람도 그거지. 그냥 종목만 사서 그냥 아예 가져가서 하는 건 뭐 저거 팔고서 뭐 재매수하고 리셋하고 재매수하는 거, 아이 저건 나도 하는데 뭐 나도 하는 데가 아니라니까. 그래서 한번 이제 아무거나 이제 팔았어. 그랬더니 내일 모레 또 미수를 얼마를 정리해야 되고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팔았더니 또 매수가 안 돼. 막 이런 경우 재매수가 안 되고 막 그 즉 안 돼, 재매수가 안 되면 그 열쇠를 풀어야 되는데, 열쇠를 풀어야 돼. 나는 지금 그냥 팔고 말래, 살래. 그럼 이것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하는 건데, 내가 팔았다 다시 살래, 재매수가 된다면. 아니 나 그냥 팔고 말래 그냥. 근데 어디 그래 사람들이 매수할 수 있으면 더 매수하려 그러지. 안 갔어. 이게 이제 방향이 자꾸 이제 등락률로, 그러니까 내가 차트에서 벗어나고 계좌에서 벗어나고 이거 자꾸 클릭하지 말라. 스트레스 받. 차트도 오로지 등락률만 보게 되니까 나머지는 등한시하게 돼. 근데 중요하죠, 중요해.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말로만 하는 게 아니잖아. 뭐 어떤 때는 실계좌로, 그죠? 매매도 보여드리고 모의계좌로도 보여드리고 가르친 것도, 그죠?